네, 안녕하십니까, 이승석입니다. 자, 오늘 2시 영상을 좀 땡겨가지고서 미리 좀 올립니다. 시장이 어려울 때일수록 또 제가 또 빨리빨리 나서서 <laughs> 여러분들한테 궁금증을 해결해 드려야 되는 의무가 있죠. 뭐 제가 해야죠. 누가 하겠습니까? 뭐 저를 보시고 그래도 투자의 판단에 그래도 일정 부분 좀 도움을 받는 분들이라면 제가 나서서 또 이 사태를 해결해야 되겠죠. 자, 오늘 아침에 재밌는 일이 있었다고 제가 8시 영상에서도 얘기를 드렸죠. 미 증시가 급락하는 와중에도 다른 때하고 달리 야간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5,400억 원의 선물 매수 규모, 이건 좀 특이하다. 다만 어쨌든 저도 좀 현금은 확보할 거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아직 현금을 하나도 확보를 안 했어요. 종목들이 <laughs> 워낙 짱짱해가지고 물론 뭐 제 종목도 밀린 종목이 있습니다. 하락한 종목이 있는데 오늘 오히려 수익 실현하고 있고요. 나라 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5만 원에서 정확하게 딱 5만 원에서 수익 실현하라고 이렇게 문자도 보내고 그걸 가지고 또 비츠로 넥스텍을 더 사라 뭐 이렇게까지 해서 현금이 솔직히 없습니다. 근데 저는 버팁니다. 왜? 그럴만한 정도 수준 상황이니까. 왜 그런지도 자세히 얘기 드릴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요. 빨리빨리 이제 영상 시작해야 되겠죠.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타이틀 잡아봤습니다. 트럼프는 늘 꽁무니. 오늘 아침에 제가 이제 타이틀도 타코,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트럼프가 무서워하는 게 있습니다. 이 아나무인이고 진짜 예의 범절도 없고 지금 모든 걸 자기 발 아래로 다 내려다보는 이 양반도 겁내하는 게 딱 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뭐 러시아? 아니죠. 중국? 뭐 희토류 조금 무서워해요. 아주 강력하게 무서워하는 게 한 가지가 딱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바로 미국의 채권 수익률입니다. 이게 미국 10년 만기 채권 수익률 동향입니다. 최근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트럼프가 또 이 발작을 일으키면서 트럼프의 발작에 따른 이제 tantrum, 유럽 증시나 미국 증시 쪽은 약세폭이 좀 크게 늘어나는 움직임을 보였죠. 근데 트럼프가 오늘 아침에 제가 누구보다 빨리 그것도 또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렸죠. 트럼프가 약간 좀 꽁무니 빼는 발언이 좀 있다. 바로 뭐냐면은 나토도 행복하고 미국도 행복한 방안을 찾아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다가 좀 일방적으로 이제 무조건적으로 강압적으로 했던 거에서 좀 약간 발을 한 발 빼는 뉘앙스의 멘트를 내놨죠. 오늘 현재 시간에 어제까지 급등했었던 미국 채권 수익률이 조금 내려앉고 있고요. 오늘 좋은 거 중에 하나는 저는 아침에도 제가 얘기 드렸죠. 오히려 저는 원달러 환율 동향이 더 우려스러운데 오늘 대통령의 그 기자회견에서 한 두세 달 내에는 원달러 환율이 1,400원 이하로 내려갈 것이다. 이런 발언이 나왔죠. 일종의 구두 개입이죠. 그 이후에 원화 가치가 강세로 전환됐습니다. 이게 지금 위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건 생각하셔야 돼요. 위기라고 한다면 원화 가치는 더 약해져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고요. 채권, 아까 미국 채권 수익률은 더 뛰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이게 일반적인 현상이죠. 일반적인 현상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움직임이 지금 반대로 살짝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죠. 자, 그게 이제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은 트럼프라는 인물에 대해서 주식시장이든 금융시장이니 파악하고 있는 거죠. 아, 얘는 언제나 꽁무니를 빼는 놈이니까 또 이번에도 또 한 발 빼겠지. 물론 지금 완전히 끝난 이슈는 아닙니다. 뭐 트럼프가 그린랜드에 대해서 자기가 포기하겠다라고 declare, 그러니까 선언한 것도 아니고 현재는 아직도 그 야욕, 그 발톱을 드러내고 놓고 있는데 조금 한 발 물러서 가지고, 그러니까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할 수 있는 방안을 내가 찾을게. 나 똑똑하니까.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끝나지 않은 악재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잘 보시면은 제가 이제 오늘 주제는 뭐였냐면 트럼프는 꽁무니, 오늘 그럼에도 현대차는 100조, 다음 100조 기업은 바로 이것. 이게 뭘까요가 이제 오늘의 우리가 풀어야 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에 대한 대응 방안에 있어서는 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제가 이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오늘 매매한 겁니다. 제가 오늘 이제 LG전자를 수익이 뭐 지난번에 보니까 LG전자를 뭐 팔았다고 하니까 또 댓글에다 그렇게 올렸는데 제가 분명히 그때 그랬습니다. 저는 LG전자를 매도해가지고서 그걸로다가 우주항공주로다가 떼돈을 벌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실제입니다. 실제. 그 다음에 LG전자 매도했으면 저는 오늘 샀어요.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저희 유료 채널에서도 그동안 먼저 선취매하고 종목을 공개하는 경우가 특히 중소형주는 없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먼저 오픈하고 그 다음에 전 뒤에 샀어요. 왜? 저는 그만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팬오션 같은 경우도 먼저 얘기하고 우리는 회원분들은 어제 뒤에 원래 가지고 있었어요. 조금 가지고 있었는데 물렸다가 어제 물량을 더 되려 늘리라고 했습니다. 오늘 뭐 팬오션 많이 밀리지도 않고 한 1.4% 밀리고 있으니까 뭐 가지고 있어도 되죠. 그 다음에 나라스페이스를 5만원에서 이제 드디어 팔았습니다. 뭐 제가 뭐 나라스페이스를 뭐 얼마에 파세요? 분명히 이제 공개적으로다가 이 종목을 관심주로 제시했고, 그린 광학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나라스페이스 봐야 된다라고 계속 강조해드렸죠. 그 뉴스 기사창까지 띄워놓으면서. 아, 이거는 보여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제가 오해를 받기 싫어서. 그리고 비츠로넥스텍에 대해서도 제가 어제 자신있게 얘기했죠. 저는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오히려 오늘 늘리라고 했어요. 2만원을, 그러니까 나라스페이스를 매도한 돈 가지고 비츠로넥스텍을 더 사시라고 했습니다. 더 사라고. 더 사라. 내가 2만원 깨지면 차라리 덜 먹고 털고 나오는 한이 있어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착하게 마음을 보니까 비츠로넥스텍이 아까 그때가 20,500원 정도였는데 지금 20,900원 가고 있네요. <laughs> 그거 외에도 지난번에 LG전자도 그래가지고 뭐냐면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95,000원 넘어가면 난 산다. 그 얘기 드렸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차트 강의하면서 95,000원에서 LG전자가 계속 걸렸다. 근데 그 밑에서 다시 올라가서 95,000원 넘어가면 사야 된다. 샀어요. 수익이 발생됐습니다. 근데 반만 잘랐어요. LG전자가 나쁘진 않아서 반만 잘랐고, 왜? 현금 확보해야 되니까 자를 게 없어. <laughs> 지금 팔 게 없어가지고서 고민 고민하다가 LG전자만 반 팔자. 근데 그 반 팔다 보니까 또 루미르가 뭐 지금은 좀 빠졌네. 아까 뭐 한 6, 7%, 7, 8%까지 올라갔었죠. 안 팔았어요. 이게 지금 제가 매매하고 있는 거고 제가 시장을 보는 관점이에요. 저는 지금 이쪽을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어요. 이 우주항공 쪽에. 물론 100% 다 우주항공만 가지고 있지 않아요. 저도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있죠. 저는 종목을 많이 매매를 안 해요. 뭐 그거 왜 팬오션 가지고 있는데 팬오션은 다 말씀드렸고 제가 늦게 샀다니까요. 저는 늦게 삽니다. 왜? 이게 오해를 받아요. 그래서 이게 시간이 다 표시되죠. 근데 어쨌든 전문가 방송은 이제 이번 주로 제가 끝납니다. 이토마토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뭐 미리 선취매하고 뭐 이런 얘기 어디 가서 들은 거, 그 뭐 제가 아주 그런 거에 예민한 사람이고 그런 오해를 남기는 것도 싫은 사람입니다. 거짓말도 할 줄 모르고, 거짓말도 할 줄 모른다는 건 거짓말이다. <laughs> 큰 거짓말을 했네. 가장 큰 거짓말을. 이거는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제가 무슨 뭐 여러분들한테 오해를 사기 싫어서 공개시켜드린 것 뿐이지, 다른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저란 사람이 이런, 아, 저 사람은 이렇구나, 저렇게 깔끔을 떠는구나, 깔끔 떠는 거 맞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시장에서 가장 좋은 점은 지금 환율이 내려앉고 있다는 거죠. 물론 지금은 현금이 조금 있는 게 유리한 게 맞습니다. 좋은 종목을 나중에 이렇게 증시가 조정을 받다가 지금 보게 되면 삼성전자 올라오고 현대차 올라오고 한국전력이 지금 현재 시간에 한 3%. 그러니까 현대차 그룹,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 내려앉았고 그거 외에는 다 빠져요. 지금 현재 지수만, 왜? 외국인들은 간단하거든요. 나중에 도망 나올 때 현대, 그러면 얘들도 종목을 압축해 놓은 거죠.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쪽이나 뭐 이런 쪽으로 다 압축해 놓고 나중에 지수가 안 좋아지면 선물이야 까짓 거 그냥 막 팔면 되는 거고 주식도 정리하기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압축을 해놓고 있어요. 만약에 사태에 대비해 가지고 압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는 필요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럼 너는 왜 안 해? 아니 난 자신 있으니까. <laughs> 나는 저는 대응할 자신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수익도 많이 받고 그동안 돈도 많이 벌었고. 그건 뭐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 하실 건 아닌 것 같고 현금은 필요해요. 지금 대략적으로 30% 정도 내외권의 현금은 만드는 게 잘하는 거라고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특히 대응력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금 비중 더 많이 만들어도 되고요. 다만 인버스는 고려사항이 아니라고 봅니다. 인버스는요. 하락상품, 제한적 조정. 지금 현재는 위기 국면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러다가 트럼프가 꽁무니 빼버리면은 증시는 다시 급등이에요. 시장은.
이게 지정 아침에도 얘기했죠. 이게 경제적으로 내생 변수, 그러니까 경제가 어떤 큰 문제가 생겨서 금융에 경색이 오거나 아니면 신용에 문제가 생겨서 신용 경색이 오거나 어떤 나라가 뭐 위험해졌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물론 지금 트럼프하고 유럽하고의 갈등 문제, 대립 문제로 인해서 유럽이 트럼프 미국 자산을 갖다 매각하겠다 뭐 등등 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입으로만 싸우는 중이에요. 현재까지는 입으로 조동아리만 가지고 요것만 가지고 싸우죠. 뭐 마크롱이 뭐 야 친구야 너 이거 잘못된 거야, 아니야 이거는 아닌 것 같아. 트럼프가 까불지 말고 야 너 군대 철수시키지 않으면 니네 거기 뭐죠 와인에다가 관세 200% 부과할 거야. 그러니까 주둥어리 립 서비스만 날리는 거야. 실제 실행한 거 한 개도 없어요. 그러다가 이 미국 채권금리가 여기서 더 급등한다? 왜 채권금리를 트럼프가 무서워하냐면은 미국의 입장에서 이 채권금리가 급등하게 되면 얘네들이 내는, 그러니까 이 채권에 대해서 내는 이자가 증가를 하게 되고 신규로 재정 조달을 위해 가지고, 왜 미국은 어마어마한 부채를 떠안고 있는 나라잖아요. 그럼 뭡니까? 정부가 새로 이 채권을 갖다가 발행할 때 비용이 증가해요. 비용이. 채권 수익률이 급등하게 되니까 신규 발행에서 있어서도 뭡니까? 표기 수익률을 갖다가 더 올려줘야 되죠. 그럼 이자가 미국 국방 예산이 지금 현재 약 1200조 원 정도 됩니다. 현재 환율 기준에서. 지금 미국이 내는 연간 채권 이자 금액이 1400조예요. 이게 국방 예산을 초과했습니다. 초과. 그럼 여기서 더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이게 단순히 금리, 그러니까 시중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정책금리가 그냥 묶여 있을 수가 없어요. 결국은 정책금리 올라가게 됩니다. 올라가게. 그럼 금리, 지금 현재 미국 금리 인하 하락 중에 있는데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채권금리가 급등한다? 그럼 정책금리도 인상 압박이 생기게 돼요. 그럼 미국은 지금의 재정 상황이 더 크게 악화돼가지고 아마 제가 볼 땐 미국이 아마 크게 한번 휘둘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걸 트럼프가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권금리가 저쪽에서 이렇게 반등이 오면, 그 작년에도 그랬어요. 작년에도 트럼프가 설치고 난리칠 때 채권금리가 이렇게 급등하죠. 여기서 이렇게 급등하죠. 트럼프가 꽁무니 뺍니다. 그래서 이제 뭐냐면 타코 트레이딩, 미국에서, 이게 미국에서 나온 용어죠. 트럼프가 설치고 난리칠 때 그럼 시장이 빠질 거다. 그럼 그때 주식을 사라. 그럼 좀 있으면 꽁무니 뺀다. 그럼 오른다. 수익 실현해라. 이게 타코 트레이딩이에요. <laughs> 이 실제 미국에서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다만 이제 문제는 이제 뭐냐면 얘기했다시피 아직은 끝난 문제가 아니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이 럭비공 같아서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현금은 만드시는 게 맞아요. 이거는 맞습니다.
많이도 아니고 한 30%에서 40% 정도는 현금을 좀 두시는 게 낫고, 왜? 전적으로 제가 아까도 했다시피 인버스에 대한 투자를 갖다가 고려하지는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 문제는 지정학적, 아직은 지정학적 리스크예요. 경제 내생 변수가 아닙니다. 외생적 변수지. 그러면 이게 만약에 해결 기미가 보여. 만약에 트럼프가 또 꽁무니를 빼. 뭐 어떤 타협점이 찾아져. 그러면 이거 시장은 뭐 작년에 뭐 트럼프 때문에 그 겪어들 보셨지 않습니까? 어? 작년 뭐 연말에도 우리 관세 협상 때문에도 겪었었고, 그 다음에 5월달, 4월달, 5월달에도 겪었었고요. 뭐 6월달에도 그랬었죠. 그런 부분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갖다가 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일반적 대응이에요. 일반적 대응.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주항공주를 난 많이 가지고 있어. 어우, 저 따라오세요. 그러면 저 따라서. 저도 물린 거 있어요. LS 머티리얼즈. LS 머티리얼즈는 <laughs> 한 4, 5% 손실 나 있습니다. 뭐 그거야 뭐 오늘 나라 스페이스는 31,000원대에 들어갔어요. 오늘 5만원에 팔았습니다. 그럼 거의 80% 아닌가? 70%, 80%. 그 정도 수익 냈는데, 그 정도 수익 났어요. 진짜로 실제. 오늘 5만원에 문자가 나갔다니까요. 나라 스페이스 딱 5만원 찍고 내려오고 있고. 아, 너 5만원 넘어갔네. 아이씨, 빨리 팔았다. 뭐 먹었으면 됐고요. 그죠? 그러니까 뭐 5% 뭐 맨날 뭐 40%, 50%, 60% 먹고 있는데 뭐 그거 5%, 10% 저는 견뎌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개개인의 능력 차이예요. 제가 이거를 뭐냐면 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2월 8일 날 얘기 드렸죠. 2월 8일 날 이번 주 토요일 날 공지 올라갈 겁니다. 2월 8일 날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 가지고 이게 기술이에요. 이것도 한 일종의 기술입니다. 기술. 운동선수, 야구선수가 여러분들 야구선수, 야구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죠. 뭐 취미생활로 또 골프 치시는 분들 골프 잘 치시는 분들 계시죠. 프로 선수 못 이겨요. 저도 골프 좀 치거든요. 한 골프 하거든요. 거리도 뭐 한 제가 드라이버 치면 한 200, 280, 70야드, 80야드 나갑니다. 미터로 보면 한 240m, 50m씩은 나가요. 지금 이 나이에도. 제가 체격도 크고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저기 뭐죠? 지금 치면 최경주 씨 이기겠습니까? <laughs> 임진환 골프, 임진환 프로님 이기겠습니까? 못 이겨요. 그분들을. 프로하고 아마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프로예요. 제가 잘난 척 좀 할게요. 프로예요.
2월 8일 날 그 프로가 되는 기초 입문 과정을 제가 강의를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또 기술입니다. 기술, 스킬, 요령이 있는 거죠. 요령이. 그거를 2월 8일 날 강의할 겁니다. 3시간 동안에 거쳐가지고서 3시간 시간이 짧긴 합니다만 최대한 제가 압축해가지고서 그거를 설명을 할 거예요. 지금 이제 어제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지금 이제 종목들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우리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테마가 지금 이 SL도 제가 얘기 드렸어요. 그죠? SL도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 지금 날라가요. 날라가. 조금만 기다리고 버티면 날아가는 거를 못 견디고 못 버티니까 문제인 건데 보세요. 지금 날아가잖아요. LS 머티리얼즈 전 굉장히 좋게 보는 종목이에요. LS 머티리얼즈를 굉장히 좋게 봅니다. 뭐 제가 좋게 보는 거는 뭐 개인적인 거니까 뭐 그걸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맞잖아요. 뭐 제가 좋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야 그거 빠지는데 뭐가 좋아? 아니 난 좋다니까요. LS 머티리얼즈 전 좋아요. 지금 기술적 움직임 공부 좀 하신 분이라면 아마 뭐 굉장히 이쁘다고 전 차트가 모양이 이쁘게 만들어지고 있고 실적도 turnaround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제가 이제 어제도 그렇고 지난번에도 그렇고 지난주에 트럼프의 야욕 그러면서 이제 이 팬오션을 얘기 드렸죠. 이 팬오션에 대한 얘기를 조금만 더 길게 해드릴게요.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또 올라오고 있죠. 얘가 지금 보게 되면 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얘는 지금 역사적 저점이에요. 주가가 역사적 저점. 얘는 감자됐고 그동안 이제 뭐 5만 일이 다 있었죠. 뭐 예전에 STX 그룹에 있다가 그야말로 한계기업, 부실기업이 됐다가 이제는 정상화됐는데, 재밌는 거는 얘 주가가 4,000원 이하는 역사적인 저점이에요. 역사적인 저점. 근데 문제는 얘가 그럼 기업이 지금도 엉망이냐? 아니죠. 지금 현재 주가에서 배당 수익이 약 3% 가까이 됩니다. 배당까지 줄 정도죠. 얘가 하림에 인수됐죠. 하림에 인수됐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이토마토 방송을 이제 전문가 방송 이제 유료 채널을 갖다가 이제 끝냅니다. 끝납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곧 멤버십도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고요. 다만 2월 8일 날 강의는 정해졌습니다. 일정이. 근데 지금 뭐냐면은 어제 이제 회원분들한테 요즘 야간 방송할 때마다 이제 뭐냐면 좀 길게 가지고 가셔도 되는 종목들 뭐 이런 거 설명을 드리는데, 얘는 역사적인 저점이다. 제가 좋아하는 그 업종 중에 뭐냐, 종목 중에 turnaround주를 좋아한다.
내가 예전에 2003년도에 하이닉스가 6,000원일 때 처음 그 한국경제TV의 개건 패널로 나와가지고서 소개했던 게 하이닉스다. 그 당시 6,000원이었고 그때 하이닉스가 감자를 끝내고 난 다음이다. 그래서 이제 재무 상황이 깨끗해졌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메이크업을 했기 때문에 하이닉스를 이제 옛날에 하이닉스를 보면 안 된다고 하면서 그 당시에 목표 가격을 15,000원을 제시했었습니다. 실제 갔죠. 뭐 하이닉스 주가 보면 뭐 예전에 통과한 가격이죠. 15만 원도 아니고 15,000원인데 그 두 배가 넘게 올라온 거죠. 얼마 걸리지도 않았고 제가 그러면서 그때부터 좀 유명세를 탔었어요, 방송에서. 그러다가 이제 방송 진행까지 하게 되고 뭐 그렇게 됐는데, 자, 어찌됐든 간에 팬오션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봐도 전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저희 채널에 유료 고객분들한테도 이거는 좀 짧게 보시는 것보다도 좀 긴 호흡으로 봐도 나는 굉장히 좀 좋은 수익을 낼 것 같다. 물론 얘가 3배, 4배, 뭐 10배가 10배 가고 이러지는 못할 거다. 그렇게까지는 못 가고, 얘는 그래도 그냥 묵혀두면 뭐 배당도 받고 그 다음에 시세 차익도 나는 그런 종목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무조건 싸다고 그런 게 아니고요. 싸서 그런 게 아니고 거기다 북극항로라는 이슈도 있고요. 북극항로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슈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실적도 개선되고 있고, 그래서 좀 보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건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현대차에 이어가지고 오늘 이제 주제가 이제 100조 달성하는 기업이 과연 어딜 것이냐 이제 이건데, LG 에너지 솔루션이야. 지난번에 이미 100조를 도달을 했었던 종목이고 100조에서 내려앉았고, 지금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은 한 주가가 10%만 오르면 100조예요, 다시. 저는 LG 에너지 솔루션이 이중바닥, 제가 이거는 아주 정확한 예를 들어드렸죠. 저는 이번에 기쁜 게 하나 있어요. 기쁜 게. 삼성 SDI가 지금 좀 밀리고 있는데 전 다시 살 거예요. 얘기 드렸잖아요. 삼성 SDI 차트하고 비교를 한 게 제가 뭐였냐면 한미반도체를 비교해서 보여드렸죠. 근데 여기 한미반도체에서 잘 보시면은 60일선 돌파된 다음에 60일선까지 눌림목을 줬었어요. 그래서 삼성 SDI는 저는 그 자리에 오게 되면 다시 살 겁니다. 살 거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말고 LG 에너지 솔루션을 비교할 때 제가 뭘 보여드렸냐면 HPSP의 차트를 봐라. 그러면 LG 에너지 솔루션은 한 요 정도 있어요. 요 정도 지금 현재 주가가. 요게 HPSP의 주가 차트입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한번 밀릴 수 있다는 거지. 이중바닥 만들려고. 어떤 분이 2차 전지가 뭐 언제 간에 뭐 2년 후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아니에요. 늘 얘기지만 어제도 제가 광분해서 얘기했는데, 제가 왜 어제 광분했냐면 우리 딸내미가 그 댓글을 보고서 <laughs> 아니 우리 딸내미가 그래도 아빠 욕하는 거 보면 기분은 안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래도 우리 딸내미한테 어제 제가 뭐라고 혼을 냈습니다. 이거 원래 혼낼 짓을 안 하는 놈이고 저도 혼내는 거를 거의 안 하는 사람인데, 어? 아빠 저 유튜브 영상 보지 말라고. <laughs> 어? 거기 온갖 이 안티들의 글들이 다 올라오는데 그 와중에 걔가 다 그걸 보고 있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아빠 그 사람들은 왜 그래? 그래서 심심해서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고 말았는데, 그러지 말아주세요. 예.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얘는 그래서 제가 어제 설명드렸죠. LG에너지솔루션은 전고점에서 걸릴 수 있지만 삼성 SDI는 직전 고점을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2차 전지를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없어요. 왜? ESS의 시장 규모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고요. 실제 그렇습니다. 그건 실제. 근데 그쪽에 이제 LFP 쪽이고 이 로봇 쪽에 탑재되는 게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된다고 제가 너무 빨리 얘기 드렸어요. 작년도 초에 얘기, 작년 12월 초인가에부터 얘기 드렸으니까 너무 한 발 앞서간 거죠. 근데 그때 우리 이제 삼성 SDI가 제가 수익을 많이 내고 난 다음이니까 뭐 앞으로의 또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얘기 드리는 거야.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진짜로 또 그렇잖아요. 요즘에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제도 보여드렸다시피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부분이 결국은 그쪽에 이제 핵심이 되는 거고. 비츠로넥스텍은 이 와중에 플러스로 돌아서네요. 영상 보는 와중에. 그러니까 이게 영상을 저도 이거를 전달 속도의 문제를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든지 좀 이렇게 좀 실시간으로, 물론 라이브로 하면 해결되겠죠. 제가 아침에 멤버십을 하게 되면 라이브를 할 거예요. 아침 영상 올리는 거는 라이브로 하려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아주 좀 효율적인 방향으로 갈 거를 고민하고 있으니까요. 물론 거기에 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한 가지는 자신 있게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뭐냐면 오늘 이 얘기를 하다가 또 엉뚱한 길로 샜는데, 지금 제가 강력하게 100조 원 달성을 기대하고 있는 쪽은 아까 이제 LG에너지솔루션은 이미 100조를 경험했던 회사고, 저는 지금 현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고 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현재 시가총액이 60조 원대입니다. 60조 원대. 지금 현재 67억 원, 67조 정도 돼요. 그러면 33조 정도 올라가야지 100조가 되죠. 그럼 주가가 현재 수준에서 딱 50% 올라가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거의 200만 원 가야 돼요. 전 간다고 봐요. 물론 뭐 짧은 시간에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근데 요즘엔 몰라요. 미쳐가지고서 현대차도 지난주에 100조 얘기할 때가 80조 원대였는데 순식간에 100조 갔어요. <laughs> 맞잖아요. 이 미친 시장이잖아요. 그죠? 순식간에 갔어요. 전 지난주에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저 영상에서 만들어가지고 타이틀 자체를 현대차 100조 간다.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순식간에 가버렸어요. 순식간에.
어떤 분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댓글창에 보니까. 그것도 제가 본 거 아닙니다. 우리 딸내미가 아빠 이거 너무 웃겨 해서 보니까 지구가 편편하다고 해도 믿습니다라고 <laughs> 올리셔서 아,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지구는 맞습니다. 지구는 둥그렇지가 않고 빤빤합니다. 이거 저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100조 갈 거라고 봐요. 지금 우주항공주 안 죽어요. 제가 볼 때는 우주항공주가 한번 꺾이는 건 아르테미스, 그러니까 다음 달 초에 아마 그 발사, 지금 발사대 세워져 있는 거 일요일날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그게 발사되면 그때 한번 정도는 제가 조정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 직전 정도쯤에서. 그 전에는 지금 우주항공이 가장 센 섹터예요. 가장 강력한 섹터입니다. 실제로 우주항공주 관련된 종목들이 전체 시장에서 실질적인 연관주는 20개 정도뿐이 안 됩니다. 좀 약간 곁다리 낀 것까지 포함해서는 30종목뿐이 안 돼요. 그 저거 스페이스X의 투자한 회사들, 미래에셋 증권이나 뭐 미래에셋 벤처 투자 뭐 이거 빼고요. 그것뿐이 안 돼요. 전체 시장에서 1%도 안 됩니다. 종목 숫자가. 실제 개인 투자자들 중에서 이 우주항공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는요. 그다음에 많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제도 잠깐 얘기했다시피 댓글창에, 지난주에 댓글창에, 지난주 초인가, 지난주 초에인가, 그 전주인가 하여튼 댓글창 우연히 봤는데, 뭐 카카오도 자르고 모두 자르고 모두 잘라가지고 다 잘라가지고 뭐 쎄트렉아이 사고 뭐 AP 위성 사고 샀습니다. 그분이 여태까지 잘 버텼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마 그럼 대박이 났겠죠, 그렇죠? 그런 결단력도 필요한 겁니다. 자, 어쨌든 시장에 대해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번 현재의 이슈는 진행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30% 정도는 현금을 만들 때 종목마다는 달라요. 종목에 따라서는 다릅니다. 근데 저는 로봇 관련주들은 점진적으로 좀 줄여야 된다고 보는 게 맞아요. 현대차의 나홀로 강세가 지금 유지되는 거고, 물론 일부 로봇주는 지금도 급등하고 있는데 로봇주 쪽은 전반적으로 왜 지금 1등주라고 할 수 있는 로보티즈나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쪽은 좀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거 맞고, 반도체 장비 쪽도 좀 비중을 좀 줄여야 되는 게 맞아요. 그것도요. 근데 로봇주도 결국은 조정받으면 사야 되는 거죠. 사야 되는 쪽으로 봐야 되는 거죠. 맨 먼저 손이 나가는 건 로봇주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우주항공은 아직 안 끝난다고 봅니다. 아까도 했다시피 아르테미스 발사체 발사 때 한 번 정도, 그때 한 번 정도의 단편적인 조정 가능성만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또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또 말씀을 드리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봤고요. 자, 시장이 어려울 때일수록 뭐 같이 서로 돕고 힘을 내서 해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지금 좋은 대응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거는 이걸 마지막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결국은 이 시장이 그렇다면 이로 인해서 추세적인 하락이 나타나냐? 그렇진 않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오름폭도 좀 제한될 가능성, 그러니까 위에도 좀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만 아래쪽으로 간다고 해가지고서 엄청난 조정이 나와서 추세적인 약세, 그럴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왜? 이거는 단순히 일단 현재까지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는 추세를 전환하는 큰 약세를 만든 경우가 없습니다. 그걸 오늘 끝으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따 4시 반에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기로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보내는 큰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팍팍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